바람 펴서 헤어지는 거 아닐까요? 차이셨잖아요.
네. 집에 들어왔는데 헤어지자. 네 번 다 차였기 때문에
이게 제 얘기는 아닌데 뭔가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.
너 나 놓친 거 후회하게 해줄게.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올해 열아홉 살 한국 패션 실용 전문학교에 다니는 최성민이라고 합니다.
저도 성민이랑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 권호준이라고 합니다.
저는 일단 네 번 사귀었으니까 네 번 정도 있어요.
저는 꼭 사귀어야지만 이별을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일곱, 여덟 번 정도 있었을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음,
차이셨잖아요.
네. 네 번 사귀고 네 번 다 차였어요.
어,
그러니까 제가 나쁜 게 아닌데 제가 봐도 좀 한 게 없는데 영문도 모르게 차인 적도 있고 그냥 성격 차이? 성격 차이로 한 번 헤어진 적이 있어요.
나머지 세 번은요?
저도 영문도 모르겠다니까.
나머지 세 번 다?
응.
그러니까 연애나 사랑 같은 걸 하려면 좀 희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는 허락해주고 제가 많이 참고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은 막 희생을 했다 정도로까지 제가 하진 않았고 자존심을 안 부리려고 하다가 가끔 부리고 상대방도 이제 몇 번은 넘겨왔지만 결국에는 그런 문제로 많이 헤어졌던 것 같습니다. 최악의 이별은 바람 펴서 헤어지는 거 아닐까요? 뭔가 기분이 더러울 것 같은데.
당해보셨나요?
아니요, 저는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습니다.
저는 바람보다는 단기적으로 사귄 것도 아니고 일시적으로 사귄 게 좀 그럴 것 같아요.
음,
원래 알던 사이였는데 만나서 사귀고 밥 먹고 놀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헤어지자. <laughs> 네. 사람이 일을 하면은 좀 생각할 틈이 없어지잖아요. 근데 일을 다 끝내고 이제 집으로 가는 동안에 걔 생각이 많이 나고 힘든 적이 있었어요.
저는 이제 좋아했을 때보다 잃고 나서 더 그 사람이 좋아진 것 같고 그랬던 경험이 있어서 많이 쉽지 않았습니다. <laughs>
쓸데없는 일이라도 좀 저를 위해서 얘랑 사귄 동안에 못했던 일이라든지 아니면 또 저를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 뭔 일이라도 더 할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원래는 최대한 빡세게 스케줄을 잡아서 그렇게 힘들게 하루를 보내면 그런 상황을 잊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해도 그 시간 동안만 까먹고 있지 자려고 눕거나 이렇게 좀 중간에 틈새가 생기면 다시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렇게 참아내지 말고 다 힘들어하고 친구들이나 그런 주변 사람들한테 그런 걸 얘기하면서 대부분 제 편을 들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굳이 잊으려고 막 노력하지 말고 최대한 힘들어하고 그러다 보면은 언젠가 나아진다.
울 때 다 울어버리면 더 이상 슬퍼할 것도 없기 때문에 저도 그런 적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 많이 우셨나 봐요.
완전
음, 저는 운 적은 딱히 없는데 슬픈 노래를 좀 많이 들었죠. 이게 그냥 평소에 노래 들었을 때는 어, 노래 좋네 하고 넘겼는데 그런 상황이 돼서 가사를 읽어보니까 딱 저의 얘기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그냥 한 번 듣고 넘겼던 노래인데 하루 종일 듣고 막 그런 경험이 있던 것 같아요.
있어요?
어, 저는 있어요.
어, 있어요.
커플이면 뭔가 서로 양보하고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음식 같은 거를 한두 개 정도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거를 양보하지 않는 경우에 뭔가 조금 정이 떨어지긴 했어요.
음. 원래 제가 좀 사귈 때는 뭘 해도 예뻐 보이잖아요. 저도 얘, 얘가 말했던 것처럼 좀 자기 선을 딱 그으려고 했을 때, 어? 좀 전 상처를 받을 것 같아요.
있죠.
말투에서부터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표정.
그리고 연락 주기.
음.
그러니까 대화를 해도 전처럼 그렇게 즐겁지 않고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해야 되는 그런 연락 같은 거.
음. 일기처럼 난 뭐 했다.
밥 먹었어? 이런 거. <laughs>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데 그냥 해야 되는 말들.
일단 저는 매번 다 차였기 때문에 <laughs> 그럴 생각할 틈이 없었어요.
음, 이게 제 얘기는 아닌데 뭔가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기한테 되게 친절하고 잘해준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모든 사람한테 호의를 베푸는 사람이면 그 사람은 전혀 상처를 주려고 한 게 아닌데 되게 상처가 클 것 같아요. 만약에 그렇다. 왜 웃죠? 아니 제가 제 얘기 아니에요.
아니,
진짜 이거 책에서 읽은 얘기이기 때문에.
제일 오래 간 게 한 달? 한 달 정도?
와.
진짜 연애를 했다라고 생각한 연애는 없었던 것 같아요.
저는 한 명이랑 엄청 길게 만난 적은 없어가지고 제일 길게 만난 게 한 세 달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부럽다. 누군 한 달이고. 제가 좀 쑥맥이거든요. <laughs> 제가 봐도 제가 사귀었던 여자애들은 좀 리드를 받고 싶어하는 것 같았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다른 분한테 떠난 게 아닐까.
남성미가 없으시네요. 이제 원래 제가 말을 좀 직설적으로 하는 성격인데 한번 이렇게 다투다가 좀 직설적으로 한 말이 그 친구한테 상처를 줘서 그런 일로 좀 헤어졌던 것 같고, 그 전에는 막 시간이 너무 안 맞아서 더 이상 연애를 할 수 없는 그런 문제로도 헤어진 적이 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해서 약간 유명해지면은 걔가 그냥 이야기거리로 얘 나랑 사귀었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전 되게 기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대단한 사람을 놓쳤으니까 뭐 <laughs> 그냥.
저는 아까 이십사 시간 친구한테 만나서 사귀고 밥 먹고 놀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헤어지자 한마디를 해주고 싶다면, 너 그때 차고 차단하니까 끝이었지? 너 나도 친구 후회하게 해줄게. 저는 장문으로 왔거든요. 톡으로 왔는데 저는 약간 생각이 사귀는 건 좀 만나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헤어질 때는 좀 메신저로 하는 게 좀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.
그치, 그게 맞.
메신저로는 자기가 다 정리할 거 정리하고 뺄 말도 빼고 딱 알짜배기들만 모아서 전송하는 거잖아요. 평소에 이 친구가 나한테 하고 싶었던 말, 음, 하지 못했던 말들을 다 보내, 보는 거기 때문에 톡으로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, 이제 그 친구한테 온 내용이 우린 좀 시간이 안 맞고 성격도 안 맞고 우리 서로 좀 안 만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해서 장문식으로 왔었어요. 이 친구가 좀 생각을 깊게 하고 이렇게 보냈구나 생각 다 정리하고 보냈으니까 나도 쿨하게 받아들여야겠다 하고 받았습니다. 답장을 안 했어요. 너 이렇게 보냈으니까 무언의 답장.
저는 근데 차인 기억이 잘 안 나는데
어...
고등학교 때 마지막으로 연애했을 때는 그 친구가 약간 헤어지자는 말을 좀 쉽게 하는 친구였는데 그래서 제가 헤어지자는 말 그렇게 쉽게 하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몇 번 넘기다가 결국에는 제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던 것 같아요.
연애랑 이별은 누구한테는 좀 가벼운 것고 누구한테는 좀 무겁고 하기도 어려운데 사람 마음 맞아야 되잖아요. 근데 안 맞는 경우도 있고 맞아서 만났다가 안 맞아서 헤어질 수도 있는데 운명적인 사랑... 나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지?
아예 뭐 괜찮아, 그럴 수 있지.
앞엔 좋았는데
어, 앞 시작은 좋았는데.
제가 곧 연애를 <laughs> 다시 시작해야 될 때 같은데 이때 아니면 솔직히 언제 연애하겠어요. 학생 때인데.
롯데월드 교복 입고 가야지.
음, 맞아. 학생 때 할 수 있는 연애를 <laughs> 마지막으로 <laughs> 해보고 싶습니다.
어필.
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<laughs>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걸 어필을 해버리시네요. <laughs> 저는 최근에 제가 책에서 읽은 글인데 사랑을 하려면 외로워질 각오를 해야 된다라는 글을 봤는데 처음에 연애를 할 때는 되게 좋겠지만 좋은 만큼 이별하면은 힘들어지는 거니까 그럴 각오를 하고 연애할 때 서로에게 더 이렇게 잘 해주고 노력해주고 희생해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나처럼 생각 없이 들이대면 안 된다 이거지.
그쵸, 약간 이별을 언젠가는 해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후회 없이 사랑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별을 한다고 해도 너무 힘들어하시지 마시고 또 다른 연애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많은 연락. <laughs> 저는 자만추기 때문에 저는 그냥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제 운명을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